자, 저는 정확하게 말씀드리는데 오늘 악세작을 하긴 할 건데 올 10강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10강 2개 날린 게 좀 아쉽긴 한데 드디어 여러분들 방법을 찾았어. 각 종류별로 8짜리 10개 만든 다음에 스트레이트로 해갖고 한 번에 싹 갖다 바를게요. 어제 10강 2개 날렸잖아. 한번 봐야겠다. 27% 제발 형님. 와, 존나 많이 올라가네. 민첩까지 올라가네 이거. 갑니다. 에라이 씨발.
두 개 다 터졌어요?
야, 지금 내가 형이 이거 400만 골드로 갔다가는 이거 10악세 4개 안 될 것 같은데.
아, 충분히 됩니다, 형님.
이 정도 골드면은
예, 그 정도 골드면 진짜 넉넉한 거예요.
일단 차고 있는 8악세를 다 지르고 여기서 만약에 9 뜬 다음에 10 하나 뜨면은 악세 다른 거 안 해도 되잖아. 아, 청담동에서 방송을 하고 올 걸 씨발 요새 집이 너무 죽어 있어가지고. 뭐지? 뭐가 즐겁다고 그렇게 쳐 웃고 있냐. 웃지마 이들아!
그냥 인장은 9 쓰시고, 예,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아, 더 모아서 가야 되나? 헷갈렸네 이거. 갑니다. 저는 악세는 일단은 지금 여러분들 말씀드리지만은 골드가 지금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10다리로 좀 마감을 하고 나중에 골드 많이 모으면은 12 악세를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형님, 그건 그냥 냅두시는 게.
야, 뭐냐 이거? 아, 야, 이게 생각보다 여러분들 10이 존나 빡세네. 생각보다는. 내가 어제 10짜리 2개 날렸잖아. 10짜리 하나 갖고 있었어야 돼.
네.
완전 실수했다 진짜. 사탕이 지를 때 9에서 10 갈 때 다중강으로 말거든?
쟤는 원래 항상 다중이에요. 근데 저는 단일로, 근데 단일이 잘 뜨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건 형님 느낌대로. 어! 축하드립니다, 형님. 하나씩 갖고 왔네요.
어? 아, 말하면 어떻게 해요? 쪼고 있었는데. 아, 뭐야. 아, 감사합니다. 돈 얼마 안 들어갔어요. 골드가 많이 없어갖고. 솔직하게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11일은 무조건 가야 되거든. 아니 11일 당연히 여러분들 갈 거야. 갈 건데 왜냐면 치명타 피해 뭐 원거리 공격력부터 해서 좋은 게 많이 올라가잖아. 그리고 확률이 나쁘지가 않아. 27%야. 근데 골드가 없어요. 날리면 큰일 납니다. 40만원 해갖고 10짜리가 2개 뜬 거잖아. 그럼 기대치를 50만원에 10짜리 2개라고 500만원에 10짜리 여러분 10개예요. 그럼 11일 충분히 가능하거든. 이게 다이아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골드가 없어. 200만 골드밖에. 악습 지를 때 비싸가지고 골드가 없어서 못 질러요. 일단 이거 차고. 야, 불멸자 라인이 뭐야? 그 아이디 지금 전체창 보니까 마카파가 낭만 로망에서 가족 모집한다고 이러는데.
네, 낭만 로망이 지금 라인 선언했더라고요.
그 말은 즉슨 우리한테 대항한다는 건가?
네, 맞습니다, 형님.
그 불멸자 형님이 옛날 여러분들 불멸자 형님이 맞아요?
네, 맞아요.
아, 진짜 불멸자 형님 진짜 너무 오랜만에 뵙는다. 야, 게임 재밌겠다. 솔직히 구독 안 나올까봐 굉장히 좀 많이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저렇게 이렇게 또 사람들 꾸려가지고 또 하는 거 보니까. 에? 요정이셨네. 나보다 레벨 높으시네. 네. 자, 우리 그 노스링 서버에서 불멸자 형님, 네, 인사 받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형님. 야, 동생아, 일단은 우리 마카파랑 지금 적대가 돼 있는 거냐?
예. 아직 안 돼 있습니다, 형님. 저희 길드원이 아직 모집을 안 해가지고요.
적대 걸어라. 저기 모집하고 계신 저기 뭐야, 낭만 쪽이랑 저쪽 적대 걸어. 낭만 로망. 지금 걸어라. 야, 길만을 왜 형을 해놨어?
형님이
진정한 건달은 사유가 없다. 어? 정확하잖아. 낭만 로망. 야, 적대 걸어놨다.
예.
멸장님, 적대 걸었습니다. 네. 사유 없음으로. 아, 역시 우리 멸장님, 그래, 즐김 해보자고. 사실 솔직히 멸장님 저는 좀 허접인데, 예, 사탕이가 좀 너무 세가지고. 자, 이건 제가 약속드릴게요. 만약에 우리가 밀린다, 예, 신화갑니다. 근데 게임이 조금 편안하고 구도가 좀 어느 정도 맞은 상태에서 좀 즐거운 상황이다, 예, 전설로 남겠습니다. 진짜로 농담 아니고 밀리는 즉시 바로 갈게요.
사탕 아니? 야, 사탕아 큰일 났다 지금. 적혈에서 아는 형님이 문주야 서버는 네가 잘못 선택한 것 같은데 암튼 잼나게 놀아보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laughs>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형님, 저는 약한데 사탕이가 좀 세가지고 저는 뭐 일반 유저분들이랑 크게 뭐 다를 거는 없거든요. 왔네? 예, 멸자 형님 죄송한데 만피예요. <coughs> 아, 공속의 물약은 안 먹었구나. 도핑을 안 했네요 제가. 아니, 힐 쓰니까 이게 좀 약간 뭐라 그럴까, 모션에서 공격을 못 하더라고. 아니 씨발 내가 왜 지는 거야. 1500만 원 썼는데. 어우 씨발! 아니 왜 지는 거지? 여러분들 뭐가 문제예요? 아니 파템이야. 악세 10악세 두 개잖아. 레벨 비슷할걸? 59걸? 야 동생아, 이거 지르는 거 맞냐?
형님 운이면 일단 10은 맞아 있는 것 같습니다.